안녕하세요. 책 읽어드립니다. 백 살까지 유쾌하게 나이 드는 법 일 장 아흔을 앞두고 비로소 드는 생각들 중에 소중한 사람들과 더 자주 연락하며 지냈어야 했다 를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김재은 교수는 나보다 네 살 많은 선배 교수님이다. 평생 학생들을 가르치며 누구보다 부지런히 연구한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교육심리학자로 은퇴 후에는 학문적 재산을 가지고 사회 발전에 이바지하고자 꾸준히 애쓰셨다. 아흔에 가까운 나이에도 건강한 정신으로 하루하루 즐겁게 살아가는 그의 모습을 지켜보는 것이 후배로서 매우 존경스럽고 행복하다. 이렇게 말하면 내가 그를 선배로서 꽤나 깍듯이 모시는 줄 알겠지만 실상 우리는 작은 일로 티격태격하는 친구 사이 같다. 그만큼 격이 없고 열린 사고를 갖춘 분이다. 김재은 교수는 자주 내 평생 참 좋은 사람들하고 살았다 라고 말씀하셨다. 주위에 남을 행복하게 해주려는 사람이 많았다는 것이다. 그리고 나이가 들수록 그리운 사람, 보고 싶은 사람이 있는데 이런저런 생각이 들 때는 곧바로 실행에 옮겨야 후회가 없다고 강조했다. 그 만남을 다음으로 미루었다가는 자기처럼 땅을 치고 후회할지도 모른다면서 말이다. 김재은 교수에게는 각별한 선배가 있었다. 그의 주치의였던 고 박문희 원장이다. 박문희 원장은 내가 국립정신병원에 재직할 때 원장으로 계셨기에 나도 잘 아는 분이다. 당시만 해도 척박했던 의료 환경을 개선하는 일에 늘 앞장섰기에 따르는 후배 의사들이 많았다. 한마디로 정신의학계의 거목이었다. 그런 분이 어느 날 김재은 교수에게 전화해 이렇게 말했다고 한다. 김 교수, 인자 내가 안 보고 싶제? 이제 내가 안 보고 싶지? 라는 뜻입니다. 평소라면 어이, 김 교수, 점심이나 같이 하세 라고 호쾌하게 후배를 호출할 사람이었다. 결코 자기 감정을 쉽게 내비치는 분이 아니었다. 그런 선배가 느닷없이 자기가 더는 보고 싶지 않느냐니 김 교수는 순간 멍해졌다. 선배님이 많이 약해지셨나? 몹시 외로우신가? 그동안 소원했던 것에 대해 죄송스럽게 생각하며 대답했다. 네, 곧 찾아뵙겠습니다. 안 그래도 찾아뵈려고 하던 타임, 터입니다. 그리고 그러고 일주일 후 김 교수는 박 원장의 부음을 들었다. 일주일간 이 핑계에 저 핑계를 들며 곧장 찾아뵙지 않은 것이 김 교수에겐 통한으로 남았다. 이 일을 얘기할 때마다 김 교수는 이렇게 말문을 연다.
내 평생 후회를 가슴에 안고. 시간은 우리를 기다려주지 않는다. 보고 싶은 사람이 있으면 미루지 말고 찾아가고 전화를 걸어 안부를 물어야 한다. 젊을 때 같으면 내일로 미뤄도 되지만 중년에 이르면 생각나는 대로 행동으로 옮겨야 한다. 내가 보고 싶은 그 사람이 멀지 않은 곳에 있다는 것은 참으로 행복한 일이다. 전화 한 통으로 만날 수 있다면 그보다 행복한 일도 없다. 이 나이가 되고 보면 그리운 사람을 만나고 싶어도 만날 수 없는 경우가 빈번해진다. 나는 연구실로 출근하면 컴퓨터부터 켠다. 이메일을 확인하고 곧바로 페이스북에 들어가는데 어느 날 한 친구의 생일이라는 알림이 떴다. 순간 어리둥절했다. 그는 몇 년 전에 타계했기 때문이다. 나는 그 친구의 페이스북에 들어가 메시지를 남겼다. 생일 축하하네. 그 동네도 살만한가? 그와 나는 의과대학을 함께 다녔다. 대학 시절 동기 한 명이 결혼하게 되어 친구들이 우르르 결혼식에 몰려갔다. 당시 나는 이 친구 때문에 결혼식에 참석하지 못했다. 그의 한쪽 폐가 나빠져 곧바로 수술해야 할 만큼 위독했기에 내가 그의 곁에 남았던 것이다. 그의 페이스북 기록을 쭉 훑어보니 그때 결혼했던 친구도 작년 이 친구의 생일 때 축하글을 남겼다. 하지만 올해는 새로운 축하글이 없었다. 학생 때 결혼한 그 친구도 타계했기 때문이다. 대학을 함께 다녔던 친구들 가운데 반수 이상이 이미 하늘나라로 갔다. 살아있어도 건강 문제로 요양원에 들어가 있거나 거동이 불편해 바깥 외출이 어려운 친구가 많다. 나는 가끔 대학 동기들에게 단체 메일을 보내는데 이제 답장이 오는 사람은 두 사람뿐이다. 메일함을 열어볼 땐 덜컥 두려움이 몰려온다. 혹시 누군가의 부음 소식이 날아든 건 아닌가 하는. 인생을 힘들게 만드는 것 중 하나가 바로 외로움이다. 그 외로움을 해소하는 가장 쉬운 방법이 바로 오래된 친구들을 만나는 것이다. 공유하는 추억이 많으니 하나하나 꺼내어 이야기거리로 삼으면 그야말로 시간 가는 줄 모르게 즐겁다. 또 체력적으로나 사회적으로나 가장 왕성했던 내 모습을 기억해주는 친구를 만나는 일은 나이 들어 찾아오는 무력감을 해소하는 데도 도움이 된다. 무엇보다 동시대인으로서 우리가 지금 함께 살아 숨쉬고 있다는 사실만으로도 큰 위안이 된다. 그러고 보, 그러니 보고 싶은 사람이 있다면 지금 당장 그에게 연락해보라. 훗날을 기약하며 머뭇거리기엔 남은 인생이 그리 길지 않다.
시간이 우리를 기다려주지 않는다라는 표현과 어, 인생을 힘들게 만드는 것 중 하나가 바로 외로움이다라는 말이 참 공감되죠. 어, 저는 음, 한 반 평생을 살았는데요. 어, 이십 대부터 굉장히 외로움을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 여기, 여기는 백 세까지 어, 삶을 내다보면서 음, 연세가 많이 드신 분이 어, 인생을 힘들게 만드는 것 중 하나가 바로 외로움이다 하셨는데 꼭 늙지 않아도 음, 혼자서 잘 외로움을 어, 느끼지 않고 사는 사람들도 있더라고요. 근데 저는 굉장히 외로움을 많이 느꼈어요. 그래서 그런지 어, 물론 사람도 굉장히 좋아하고 음, 굉장히 반기며 어, 살았는데 이게 사회생활 하다가 보니까 음, 내가 마음 쓰는 것만큼 상대가 나를 생각해주지 못할 때 스스로 만든 어, 그런 감정들 때문에 스스로 배신당했다고 생각할 때도 있고 어, 스스로 음, 상대는 나를 그렇게 많이 생각해주지 않는구나라는 생각을 하면서 외로움이 더 쌓여갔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친구들로 인해서 외로움을 덜 느낄 수도 있지만 우리가 사랑을 하면서도 외로움을 덜 느낄 수 있는데 어, 또 이 약간 고지식한 생각에 한 사람을 만나서 영원히 아름답게 잘 건강하게 살고 싶다라는 생각 때문에 어, 연애나 사랑이 하고 싶어도 생각보다 많이 못했거든요. 그, 그런 것들이 오히려 외롭게 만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생각해보면 그 어떤 사람을 만나는데 두려워서 헤어지는 게 두려워서 어, 연애를 하지 않았던 것들과 음, 사회생활을 하면서 조금 심리적인 상처를 받았다고 해서 그 이후에 사람들을 조금 경계하는 했던 그런 것들이 결코 어, 나이가 많이 들었다고 느끼는 게 아니라 사회생활 하면서 어, 젊은 사람들도 느낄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나이가 들면 더 외로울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이미 외로움을 많이 <laughs> 느꼈기 때문에 오히려 이제 이게 우리가 인이 바뀐다고 하죠. 음, 체질화돼서 오히려 이제 외로움을 극복하는 방법 혹은 뭐 다른 일로 내 삶을 채우는 방법을 생각하거나 찾는 거에 조금 더 익숙해지면서 어, 외로움을 덜 체감하는 것 같습니다. 음, 어쨌거나 나이가 들면 어떤 신체적인 변화와 정신적인 그 약해짐으로 인해서 외로움이 더 증폭하겠지요. 음, 어쨌건 여기서는 나이 드신 분이 어, 보고 싶은 사람 미루지 말고 찾아가고 안부 묻고 또 친구들을 만나서 음, 무력감을 해소하는데 도움이 된다고 하니 우리도 음, 지금 젊은 세대든 중년의 세대든 연세가 드신 세대든 간에 어, 소중했던 친구들을 한번 연락을 해서 어, 반갑게 목소리 듣는 것도 정말 좋을 듯 하네요. 다음 시간에는 죽도록 일만 하지 말았어야 했다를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